자, 2번이요.
Will you run home?
오케이. 답변.
No. I will. I will.
부정어가 거기 will 뒤에 들어가야 되죠. 부정어, 부정어. 안 한다 할 때 쓰는 말.
Not.
네. 잘했어요. 하세요.
Run.
자, 하나씩 하나씩 던지지 마시고 정리해서 자, 한꺼번에.
No. I
크게 하세요.
I will not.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표현이 뭔데요?
Home.
아니, 아니.
Will not run. 아, run home.
Run의 뜻이 뭐예요?
Did not 아.
그죠? 잘했어요.
Will not run home.
그래. 자, 4번.
Did you? 당신은 did you? 뛰었나? Did you run home?
예?
Yes.
예?
뛰었었어요. I ran home.
예.
How? 당신은 어떻게?
물어보는 말이니까.
How
당신은 물어보는 말이니까 do가 있어야죠.
How do you
알다고요. 그것을 안다.
Know?
어허.
네?
오케이. 다시 한번요.
Do you?
어떻게 부탁하죠?
How do you know that?
오케이.